안녕하세요, 초코미입니다. 오늘은 어제 택배 온 거랑 소품샵 갔다가 사온 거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소품샵 다녀온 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남포동 소품샵 별무리를 다녀왔고요. 이런 수봉을 고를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저는 어제가 경칩이어서 미련 없이 개구리를 선택했습니다. 뜯어볼게요. 일단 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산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건 고양이 다방 스티커인데 이거는 리무버블 스티커예요. 뭐 캐리어나 태블릿, 노트북 이런 데에 붙일 수 있고요. 저는 태블릿에 붙이려고 샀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런 동그란 빨간 안경이 있어가지고 뭔가 동질감이 느껴져서. 그리고 고양이 다방 게 하나 더 있는데 너무 귀엽죠? 여기 고양이들이 이렇게 턱 깨고 있는. 또 고양이를 키우고 싶은데 현실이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 요거는 수왕 스튜디오 폴꾸용으로 많이 쓰시던데 저는 폴꾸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만 구매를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장미 시리즈를 일 세대 버전을 갖고 있거든요. 이렇게 예쁜 코팅이 돼 있는데 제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감이 안 와가지고 일단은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와중에도 왜 이걸 샀냐면 펄이 별 코팅이라서 정말 예뻐요. 이게 장미 색깔도 보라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살짝 노란빛도 돌면서 정말 예쁘거든요.
요거는 경인의 작가님 다꾸 곰돌이 실스예요. 무광의 매트 재질이고요. 문구류 위주로 나와 있어요. diary를 보고 있네요. 집게랑 크레용도 있어요. 펜도 있네요. 어, 너무 귀엽다. 토독토독 봄빛 스티커, 요거 융자파점 작가님 거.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무지개펄. 요, 이거 은방울꽃이라고 하나요? 요 밑에 숨어서 비를 피하고 있어요. 아, 너무 귀여운데. 별무리에서 산 거는 여기까지. 그 다음은 요거 어버블크러쉬에서 볼찌 작가님하고 콜라보 해가지고 에이식스 diary를 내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사각 diary만 지금 계속 쓰고 있어서 다른 diary가 하나도 없어요. 아, 너무 작다. 진짜 작은데요?
너무 무섭다. 어머, 이거 뭐야? 이게 이런 표지네요. 이거 뭐지? 아, 이거! 이게 특전이라고 하던데 저는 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거를 여기다가 붙인다 하더라고요. 흰색을 살까 하다가 흰색은 때가 너무 많이 타서 요거 붙일까? 요거 일단 구성이 먼슬리랑 근데 칸이 너무 조그맣다. 이거 어떻게 쓰지? <laughs> 글자 쓰겠나? 줄노트, 무지노트, 아예 무지로 된 것도 있어요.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좀 보세요. 이게 사이즈가 정사각이랑 비교를 하면 이 정도. 너무 작다. 사실 사이즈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사이즈 잘 안 보고 샀거든요. 간단하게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스티커는 요거를 붙여볼게요. 너무 귀엽다. 다음은 룩미님 스티커예요. 꾸준하게 구매하게 되는 작가님 중 한 분이세요. 룩미님 스티커는 이렇게, 이것도 덤이고 이것도 덤이에요. 이거는 이게 아마 이월 세트 이렇게일 거예요. 룩미님이 유튜브에서 색연필 이용하셔가지고 요거는 메모인데 땡, 떡메 믹스 요거를 직접 다 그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체크를. 이렇게 네 가지예요. 사계절 두루두루 잘 써질 것 같아요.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트 반짝이 작은 자글자글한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두 개는 요 떡메랑 같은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가 색감이 조금 더 진하네요. 보시면 요게 하나, 둘, 세 개, 하트를 세 개나 쓸 수 있게끔 좀 대해자로운 구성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요 도넛 하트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하나 더 샀어요. 아낌없이 쓰려고. 요거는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비비드 알쓰고요. 이게 진짜 펄이 완전 자글자글. 이게 사실 이렇게 볼 땐 잘 모르는데 붙여놓고 나면은 존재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덤으로 연한 걸 하나 더 주셨어요. 이렇게 피넛, 이렇게 삐뚤빼뚤 모양의 취향에 맞게 오래 쓰면 된다고 하시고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재질이 되게 맨들맨들하고 좋네요. 도넛 스티커고 요거는 <laughs> 이롱미님 강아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로 또 제작을 하셔가지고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저기 다 붙여놔야지. 요거는 요일 스티커. 이거 진짜 잘 써져요. 웬만한 데 거의 다 잘 어울려가지고 완전 최애. 요거 스크랩을 해봐야겠죠? 이거는 제 스크랩 노트고요. 여기에 막 다 스크랩 돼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잘 떨어지면 돼요. 제발, 아. 일단 요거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 살렸고, 어, 다행히 친구가 다 떨어져서 이 친구를 쓸게요. 진짜 색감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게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지? 어디까지가 하나지? 뭐지? <laughs> 안 끝나는데요, 멋대가. 아, 여기까지네. 한 칸만 더 자를걸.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택배는 이 어버블크러쉬에서 산 거고요. diary 두 개인데 속지를 이만큼이나 샀어요. 이거는 키링이에요. 한번 꾸며서 달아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이 초록색이 정말 독보적인 초록색이라서 너무 예쁘다. 저는 A급 제값 주고 다 샀고요. 비닐이 이렇게 뜯기네. <laughs> 이게 여기 버튼도 이렇게 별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단 자크. 어, 냄새. <laughs> 냄새 안 나네요. 새거 냄새. 이게 너무 반짝반짝 진짜 예쁘죠? 어, 눈부셔. 근데 이 단점이라면 이 알이 너무 작아. 제가 가진 데이지님 정사각 바인더에 비하면 정말 작아요. 다 들어갈라나? 넣어볼게요. 음, 일단 들어가긴 합니다. 일단 닫고 이 속지를 뜯어볼게요. 음, 삼월 달력을 보내주셨어요. 예쁘다. 이 체크체크한 이거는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냥 사는 김에 샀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여기다가 폴꾸 한 거 붙이고 막 그러시던데 저도 나중에 폴꾸를 시도하게 되면 붙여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양이 많다. <laughs> 언제 샀습니까 이거? 이거는 컬러 모눈이라고. 이 색깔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섯 가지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다. 노란색이 완전 상큼상큼한 노란색이에요. 예쁩니다. 이거는 이게 네 가지 색깔. 어, 요거는 키링인데 diary에 사진 찍으실 때 다들 키링하고 같이 찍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다 따로 꾸며가지고 하는 건가 본데 이 색깔 너무 예쁘네요. 음, 반짝반짝한 게 완전 예쁩니다. 구매한 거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